은행을 끓이고 있습니다. 이 소리가 들리시나요? 바글바글 잘 끓고 있습니다. 요것이 일자형 전열기고요. 수도꼭지를 통해서 아이고, 예, 넘쳤습니다. 저는 그 은행을 삶을 때 이렇게 드럼통에다가 전열기와 수도꼭지를 달아서 이렇게 끓이고 있습니다. 저 위에는 끓으면 이제 수증기가 올라가기 때문에 수증기가 알루미늄 통에 닿아서 수분 증발을 막아주는 장치로 이렇게 양은 통을 이렇게 올려 놓습니다. 수증기가 올라가다 이제 양은 통에 닿으면 식어서 물로 다시 떨어져서 비닐 속으로 다시 들어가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최대한 그 수분을 절약하기 위해서 저렇게 하는 것이 되겠죠. 감사합니다. 호박골 농원의 친환경 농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